자, 안녕하세요. 한규입니다. 한규 선생님이에요. 자, 이번에 한번 다음 우리가 총 이거 GCP Essential 이수하기 위해서는 7개가 있는데요. 이 중에서 필수해야 되는 게 4개가 있습니다. 그 4개 중 하나가 이 가상 머신 만들기였고요. 두 번째가 Provision Service with Cloud Launcher 이거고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걸? 세 번째가 영구 디스크 만들기, persistence disk 만들기가 있고요. 그 다음은 이제 Kubernetes 노드 소개, 뭐 이쪽으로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아, 이거 아니고 다른 쪽에서 해야 돼요. 다른 쪽에서 Introduce Docker와 Docker 쓰거나 아니면 이제 뭐 Earthquake Data 쓰겠는데 우린 Docker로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이번에는 여기 Provision Service with Cloud Launcher 쪽으로 한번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게 처음 하는 거 지금 바로 앞에 건 강의를 하면서 연달아서 지금 처음 시도해 보는 거기 때문에 선생님도 버벅일 수 있는데 웃지 말고 여러분들 같이 차근차근 따라 해보도록 해요. 삽질도 같이 따라서 해보면 좋겠죠? 나만 당할 수 없지. 아, 넘어가면 안 돼. 다시 이전으로 가서 아까 나왔듯이 새 탭으로 한번 가봅시다. Provisioning Service with Cloud Launcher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새 탭에서 링크 열기 클릭하고요. Load 중 나오면서 어떻게 됩니다. 자, 제한 시간 30분이래요. Lab 시작 눌러봅시다. 이거 한글 모드로 한 게 제한 짓인지 모르겠어요. 이게 한글이 별로 도움되지 않는 한글인 것 같은데 어쨌든 한글 그나마 위안 얻으니까 30분에 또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Lab 시작 하고요. 자, Provision Service with Cloud Launcher. Provision Service가 Cloud Launcher 갖고 하는 건데 뭔지 모르겠지만 보죠 한번. 뭐 그래서 뭐 하는 거다 라고 나오고 있고, 자, Cloud Launcher는 provide a way to launch common software package. Cloud Launcher는 제공합니다. 뭘? 방법을 제공한대요. 뭘? 일반적인 소프트웨어 패키지를 launch하는 걸 and stack on Google Compute Engine을 쌓아가는 거, just 몇 번 클릭으로 쌓아서 뭔가 구성할 수 있는 걸 제공해준대요. 뭐 서버 구성에 대한 내용인 것 같네요. 자, many common web framework, database, CMS and CRM are supported. 많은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는 웹 framework, 뭐 스프링 뭐 이런 것들, DB, MySQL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 CMS, 뭐 대표적인 CMS로 한다면 WordPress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겠죠. Content Management System, 뭐 위키라든가 이런 것도 포함일 것 같고, CRM은 customer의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뭐 사용 뭐지, customer 관리하는 뭐 그쪽인가 하여튼 뭐 가물가물한데 그런 것 같아요. 또 일반적인 다 있다 이런 얘기죠. This is one of the fastest way to get up and running on Google Platform. 그러니까 GCP도 최대한 빨리 이런 거 구축해서 써먹자 내용이고요. 이 hands-on은 뭐 배울 거래요. 그래서 구글 Cloud Launcher 프로젝트 GCP에서 구글 클라우드 플랫폼, 이제 그 이름 어려운데 그 구글 클라우드를 할 수 있는 그 플랫폼이죠. 거기에서 Cloud Launcher product 하나를 어떻게 실행할 것인지 배운대요. 그래서 we encourage student, 우리는 학생들을 격려한대요. 뭐 장려한대요. 뭐 하기 위해? Type command themselves, 직접 타이핑하게 장려하기 위해서. 그래서 직접 한습 배우기 위해서는 직접 입력해라 이 말이죠. Many lab will code block, 많은 코드 블록이 있지만은 이렇게 붙여넣기 해서 써라 그런 것 같죠. Paste. 그래서 이런 코드 블록을 어딘가 적당한 곳에다가 뭐 이런 데다 붙여넣기 하고 보고 따라 쳐라 이 내용인 것 같아요. 한번 copy and paste 구현 못하니까 이런 거 아닐 테고 <laughs> Running Lab이 실험실 달리는 <laughs> 좀 웃기네요. 자, what you do, 뭐 할 거냐? Common web stack Cloud Launcher는 common web, 일반적인 web stack을 웹 서비스 구조, 예를 들어서 APM, 그러면 아파치, PHP, MySQL 뭐 이런 것처럼 이런 구조를 설정해서 실행시킬 거다, 뭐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리고 실행시키고 확인해 본다 이런 것 같아요. 뭐 할만할 것 같은데. Setup 설정하기, 이거 뭐가 필요할 거니? 보면 뭐 브라우저 필요하고 시간 필요할 거고 아까 말했던 얘기죠. 뭐 계정 있을 건데 니거 계정 쓰지 말고 여기 계정 써라. 그런 겁니다. 그리고 역시 크롬창 띄워서 써라. 여러분이 지금 secret 창 쓰고 있죠? 안 쓰고 있으면 여기 클릭해가지고 set secret 창을 열어서 여기 링크 붙여넣기 해서 다시 로그인해서 쓰세요. 여러분 주어진 그 계정 갖고만 이메일 주소만 주어진 처음 했던 이메일로만 로그인해서 쓸 수 있습니다. 계정 개인 Gmail로 로그인해서 쓰면 안 돼요. 돈 나가요. 여러분 캐치 쓸 겁니다. 아마 그렇게 되면. 자, 그래서 시작하네요. 시작했는데 벌써 4분 날렸네. 그래서 이 안에 다 못하면 다시 시작해야 된대요. 30분 내에 끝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빨리 해야겠다. 자, 그래서 username과 패스워드 했죠? 했고 로그인해서 쓰네요. 자, 빨리 이번부터 빨리 해봅시다. 새 탭 열어서 아이디 복사 붙여넣기 다음, 그리고 암호 복사 붙여넣기, 야, 붙여넣기 다음, 오케이 하고 뭐 확인 눌러주면 스스로 들어가냐. 아까보다 좀 더 빨라졌죠? 아까 다시 하면 시간 10분쯤 줄일 것 같은데 SS 해서 accept 하면 들어갔어요. 뭐 좋아요. 얘 뭐지? 아, 지금 내가 이거 하고 있죠? 자, 그리고 자, 이번에 뭐 하냐? Cloud Launcher 실행시키재요. 그래서 이 섹션에서는 you will how to create an Nginx stack on the Google Compute Engine with Cloud Launcher. Cloud Launcher에서 Google Compute Engine에 있는 Nginx stack 이란 녀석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자, Nginx는 아까 앞에서 봤지 웹서비스 하는 웹서비스용이죠. 자, Navigate Cloud Launcher에서 그래서 왼쪽에서 Cloud Launcher를 클릭하래요.
그러면 Cloud Launcher 홈페이지 보게 될 건데 Nginx를 고르래요. In this service box they say search solution type Nginx 검색하래요. 그럼 다음은 click on the Nginx certified by Bitnami tile to select the platform. 선택하기 위해서 Bitnami에서 만들어진 Nginx certified tile을 클릭하래요. 자, 해보죠. 여기 보면은 어디니? Cloud Launcher 여기 있죠? 아, 그 미리 만들어진 그 서버인데 처음부터 하나 세팅하는 게 아니라 이미 리눅스 서버에다가 세팅되어 있는 걸 갖다가 바로 쓰자, 이거 이런 얘기 같아요. 그래서 한번 Nginx 검색하니까 Nginx 나오죠. 근데 Nginx Plus, Nginx 여기 Bitnami 있네요. 클릭해보죠. 이거 눌러야겠죠? 다시 와서 맞나? 자, 눌러서 누르래요. 자, launching Nginx stack. 자, VM instance configuration. 아, VM instance 세팅하는 게 나오는데 project created, you will take a new Nginx developer page in the Cloud Console to configure Nginx. 여러분 Nginx 선택한 거에 대해서 테이블 설정할 수 있는 페이지가 나올 거예요. 여기서 여러분은 여러분 instance 이름을 지정하고 zone을 US Central 1-A로 세팅하네요. 그 다음 나머지 기본 설정, 뭐 마이크로에다가 에게 0.6기가 기본 냅두고 하드는 10기가 SSD, 그리고 HTTP 트래픽 세팅과 HTTPS 이게 체크인대로 냅두래요. 그 다음 deploy 누르래요. 자, 볼까요? 이름은 우리가 마음대로 정할 수 있는 것 같은데 냅두죠. 뭐 까짓 거. 얘는 Central A로 하나 쓰니까 Central A, US Central 1 A로 지정해주고요. 나머지는 기본값 건들지 마시고 해서 이렇게 건들지 말고 SSD 디스크 돼 있고, 아까 SSD 돼 있는데 SSD 바꾸죠. 10기가에다가 뭐야, 기본값이라는데 막 틀리지 서로? <laughs> 아, boot disk를 10기가로 하나, SSD 바꿨잖아요. 기본값이 다르네요. 그리고 machine type은 micro 0.6기가 메모리 하나 돼 있고요. 10기가 돼 있고 allow 다 돼 있죠. HTTP와 HTTPS 돼 있어요. 그 deploy 버튼 누르면 짜잔, 뭔가 deploying 이 세팅에 대해서 설정에 대해서 설정된 리눅스 서버가 만들어지고 있고요. Deploy manager 한 게 뜨네요. 그래서 뭔가 진행이 되고 있어요. Pending 하면서. 자, 그동안 우리 빨리 설명 읽어보죠. 자, create VM instance and deploy the Nginx stack. It may take a few minutes. 몇 분 걸릴 거다. 그래서 뭐 자세한 진행 상황을 보여줄 거다라고 되어 있고요. 자, verify deployment. 진행 상황 확인해 보세요. 되게 빨리 끝나는데? When the cloud console says that your Nginx stack has been deployed, you can verify that everything works correctly. 그럼 제대로 동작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네, 클라우드 콘솔에서 여러분의 Nginx stack이 그 여러분이 Nginx 설치되어 있는 구조가 구성이 배포될 거고, 배포됐고 또 여러분이 모든 걸 잘 동작하는지 확인할 수 있대요. 그래서 your screen should look something like this. 뭐 대충 이런 형태로 나와야 될 거래요. 그래서 초록색 버튼 OK 나오고 해야 될 거라는 거죠. 확인해 보기 위해서 visit the site, visit site 버튼 아이콘 클릭하면은 set deploy nginx is new tab, 새 탭에서 클릭해 보세요. 그래서 여러분은 뭔가 아래 같은 게 나올 거예요. Congratulation 하면서 Bitnami 구성이 잘 됐습니다 하고 구성 메뉴 같은 거 나온 게 나온대요. 자, 볼까요? 아직도 안 되니? 나 빨리 보고 싶은데. 자, 더 내용 보고 봅시다. 자, verify via secure shell. 그래서 직접 도는지 명령 통해서 알아보세요. 그래서 여러분이 VM instance, you can also click on secure shell link for the VM instance. VM instance에 있는 secure shell 아이콘 클릭해서 여기 이거 갖고 클릭해서 들어가 볼 수 있대요. 그래서 open in secure shell prompt in new browser window. 그래서 you can use standard Unix command like ps to see if Nginx running on your instance. 아까 했던 것처럼, 저번 시간에 했던 것처럼 똑같이 ps aux 해서 프로세스 리스트를 출력한 다음에 grep, 그 수많은 줄 중에서 nginx한 글자가 들어가는 줄만, 행만 찾아내가지고 출력해라 명령을 통해서 이렇게 프로세스가 떠 있다고 나오면은 제대로 된 거죠. 여기까지 했으면 congratulation, 다 했어요. 축하해요. 그래서 다음에 뭐 하면 좋을 거예요 하면서 내용들이 쭉 나오고 있죠. 됐나? 아, 아직도 안 되고 있네. 오. 그 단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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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단계가 설치하는 스크립트가 실행되고 있고, 진짜 그래서 지금 config가 설치가 되어 있는 것 같고, 여기까지 내려가야 되는 건가, 순서대로? 하여튼 좀 더 기다려 볼까요? 역시 되면은 이쪽에 뭐 사이트 주소라든가 instance 뭐 나오겠죠? 와, 선생님 지금 11분 강의 찍기 시작한 지 11분밖에 안 됐는데 금방 끝냈네요. 사실 아까 것도 더 빨리 끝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양이 그렇게 많은 게 아니에요. 떴어요. 자, visit the site 해서 새 탭에서 클릭해 보면은 어지간하면 좀 이제 blank, underbar blank 좀 넣어주지. 새 창에서 뜨게. 잘 떴죠? 쌤 서버예요. 클릭밖에 안 했는데. <laughs> 자, secure shell 클릭해서 야 하면은 해상 뜨네요. 얘는 접속해서 뭐 프로세스가 떴는지 확인해 봅시다.
떴어요. 자, 떴고 이런 거 뭐 ASCII art라고 하는데 멋있죠? 자, ps aux grep nginx 딱 때리니까 어? 없는데? Delay 봐. 여기서 보십시다. 맛있게 떠 있는 거 보이고 오타냈나? 거기 있었네요. 선생님 못 해놨네요. 제가 선생님 아파치 2를 많이 써가지고 여기 master process와 worker process라고 해서 프로세스가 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나가려면 exit 입력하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essential 코스 완료했습니다. 닫아주면 되고요. 그냥 얘는 완료했으니까 시험실 달리는 랩 종류를 클릭해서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확인하면은 만족? 뭐 간단히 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잘 봐도 더 좋았고요. 가장 끝냈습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가서 다시 불러와 볼까요? 여기 한번 첫 번째 끝냈고 이것도 끝낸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다음 강의에서 보도록 하죠.